상대방의 감정을 지지해주면 부부는 한편이 되고 스트레스도 해소됩니다.
잠 안 자고 왜 그래? 피곤하다며.
오늘 회사에서 김 과장이랑 좀 다퉜어. 근데 그 여자 말이야, 회사 입사 동기며 서로 좀 감싸줘야지. 아주 사사건건 트집이야 트집. 오늘 또 박 부장한테 나 일 잘 못한다고 고자질까지 한 것 같아.
아휴, 아휴, 또 그 버릇 나온다. 맨날 남 의심하고 탓하고. 좀 자신을 뒤돌아봐라. 뭘 잘못하고 있는지.
뭐? 내가 뭘 잘못했는데?
아이고, 술 먹고 늦게 들어와서 다음날 지각한 게 어디 한두 번이야?
됐다 됐어. 너한테 말한 내가 미쳤지. 아유.
괜히 나한테 신경질이야, 신경질이. 지가 좀 잘하면 되지.
오늘 또 박 부장한테 나 일 잘 못한다고 고자질까지 한 것 같아.
어머, 그런 일이 있었어? 당신 정말 기분 나빴겠네.
나쁘고 말고 도대체가 그 여자 때문에 회사 갈 마음이 안 생겨요 내가.
안 그래도 당신 요즘 스트레스 받을 일도 많을 텐데 그렇게 신경 쓰는 사람이 있어서 어쩌지? 사람 불편한 게 제일 힘든데.
글쎄 말이야. 하지만 이제 잊어버리는 게 낫겠어. 뭐 무시해버려야지 뭐. 이제 당신한테 얘기하고 나니까 스트레스가 다 풀린다. 자자. 그래.
이렇게 상대방을 지지하는 말 한마디에 따라 그날 밤 분위기가 좌우됩니다.